안녕하세요, 청심원입니다. 요즘 마트에 가보면 어, 백오이가 아주 싱싱하게 잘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아주 어, 상큼하게 오이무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아래 끝부분을 잘라서 버리도록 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오돌도돌한 부분이죠. 이런 것은 다 밀어주세요. 오이를 절여줘야 되는데요. 어, 먼저 이렇게 좀 반으로 갈라주신 후에 약간만 도톰하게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소금을 한 큰술 정도만 넣어서 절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옆으로 놓고 이제, 어, 양파를 좀 썰어줘야 되는데요. 자, 대파도 좀 썰어주시고요. 홍고추 두 개만 준비해 주세요. 네, 오이는 어, 너무 오랜 시간 절이지 마시고요. 한 십 분 정도만 짠맛이 약간만 배일 정도로만, 어, 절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찬물에 한번 살짝 헹궈주고 나서 채반에 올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양념을 준비를 하셔야지 되는데요. 고춧가루 세 큰술, 매실액 두 큰술, 국간장 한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한 큰술 약간 넘게 들어갔네요. 고추장 한 큰술 들어갑니다. 어, 바로 드실 때에는 우리 참기름을 좀 한 큰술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물이 빠진 오이를 양념장에 버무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 넣어주고 양파도 좀 넣어주고요. 대파도 올려주시고요. 홍고추 썰어 놓은 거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오이무침이 완성이 돼가네요. 색깔이 아주 곱고 예쁘게 잘 나왔어요. 잘 나오면서 어, 네, 오이무침이 아주 맛나게, 아, 색깔도 아주 곱게 잘 나왔습니다. 자, 아주 대완성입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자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